어젯밤부터 내린 때아닌 폭설로 인해 경북 일부 지역에 눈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봉화에서는 나무 수십여 그루와 전봇대가 쓰러지면서 백여 가구가 한때 정전됐고 농업시설이 파손됐습니다. 최보규 기자입니다.
봉화 산골을 가로지르는 도로, 쓰러진 나무와 전선이 눈과 버무려져 범벅이 됐습니다. 도로 곳곳에 나뭇가지와 전선이 널브러져 있고 심지어 전봇대가 두 동강 난 곳도 있습니다.
급한 일이 설해목이 많이 생겼다 해가지고 요 지금 눈도 쳐야 되잖아요.
이곳은 봉화와 강원도를 연결하는 도로입니다. 이 도로만 보더라도 눈 무게를 이기지 못한 나무들이 이렇게 도로 위로 쓰러져 있습니다. 나무와 전봇대가 함께 쓰러지면서 봉화에서는 세 개 면 백여 가구가 열 시간가량 정전 피해를 봤습니다.
어제 한 밤 열한 시부터 됐어요. 마을 사람들이 지금 전기가 안 도니까 추워서 휴대폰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돼요. 지금 다 먹통돼갖고 지금.
절기상 청명도 지났지만 경북 북부에 내린 때아닌 폭설로 인해 곳곳에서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일반 눈보다 습도가 세 배가량 높은 습설이 내린 것도 피해를 키운 요인으로 파악됩니다. 봉화 산간 지역에는 최대 이십오 센티미터에 달하는 눈이 내리면서 인삼 재배시설과 오리 사육사 등 농축산 시설 오만여 제곱미터가 파손됐습니다. 하지만 이번 눈과 비로 사월 초부터 이어진 건조특보가 모두 해제되면서 산불 걱정은 당분간 덜게 됐습니다. 기상청은 앞으로 눈 소식은 없겠고 다음 주부터는 기온이 큰 폭으로 오르겠다고 예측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최보규입니다.